잘생겨서 그런 말 많이 들으시네요. 아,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스마일님. 스마일은 좋은 게요. 스마일은 웃는 거 아닙니까? 자, 사람이 미소만 짓고 웃어도 갑자기 마음이 밝아지고 굉장히 건강해집니다. 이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일단은 웃고 보는 겨. 일단은 뭐 스마일 하는 겨. 스마일. 그러면 일단은 행복해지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모두 모두 오늘 하루 스마일 하입시다. 자, 한번 볼까요? 스마일. 오케이, 오케이. 스마일 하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요. 아시겠어요? 우리 저기 뭐야, 태용먹방TV 구독자님들은 모두 모두 행복할 거예요. 왜? 태용이가 행복하니까. 내가 행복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은 나의 행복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가지고 여러분들도 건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맨발 걷기 열심히 하고 건강해지면 여러분들 안 하겠어요? 안 하고 못하지. 내가 맨발 걷기 열심히 하고 건강해지고 밝아지면 여러분들도 하게 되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모두 모두 오늘 소중한 하루도 살아있으면 참 감사하고 행복합시다. 안녕. 자, 방송 마칠게요. 자, 새 한번 보여줄까요? 야, 꾹꾹이 아니에요. 꾹꾹이. 비둘기. 꾹꾹, 꾹꾹, 꾹꾹이. 꾹꾹이도 맨발 걷기 하는겨? 봐봐요. 맨발로 걸어라. 좋잖아. 맨발 걷기 하고. 너무 좋잖아요. 아버지 거. 이거 우리 아버지 슬리퍼거든. 내가 챙겨갖고 저 갖다 놓으면 돼. 자.
신발 들고 안 돼. 신발 들고 안 돼.
자, 좋습니다. 좋아요. 맨발 황토길. 신발을 벗고 걸으세요. 돼 있죠? 자, 여기서 신발 신으면 되고. 자, 어머니 이쪽에서 신으세요. 내 신발 드릴 테니까 신고 수건 있다면서 수건으로 닦으시면 되고. 우리 어머니 신발을 찾아줘야 되는데 아까 어디다가 벗어놨지? 아, 이거 우리 어머니 신발이요. 우리 어머니 신발이고, 아버지. 아버지 중간에서 신으세요. 자, 요거는 어머니 신발이고, 그 어머니 거 사고 발 닦으시고 저도 이제 씻으면 됩니다. 자, 아까 한번 씻고 왔으니까 훨씬 낫지요. 아까 1차적으로도 한번 씻었고 2차적으로도 한번 더 씻습니다. 어우, 뭐야 이거. 벌레가 장난 아닌데? 벌레가. 꼼꼼하게 바로 씻고. 아버지 물이 고가 제일 세네. 양쪽으로 요는 물발이 약해. 나 그거 씻어야 되겠다. 여기 물발이 약해요. 자, 잠깐만요. 전화 오네.
아까도 시원하다. 조금 이거 잠깐 오늘 처음 해봤는데도 시원하네.
시원하고 좋죠?
하는 사람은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하니까.
그럼 이거 내가 그래 좋으니까 어머니 보고 하라 했지. 날마다 해보여서 몸이 더 건강해진다.
그래.
내가 이게 얼마나 좋아서 내가 해보라 했겠노.
진짜 해야 되겠다.
이건 해본 사람만 알거든. 안 해본 사람은 아무도 몰라.
한 2시간만 그자.
그리 내가 이것도 누나하고 자영 보고 그래 그래 해라 해도 모르는 기다.
할 시간이 없다.
할 시간이 없는 게 핑계다, 핑계. 술 먹을 시간은 있고 맨발 걷기 할 시간 없다고.
이 하루에 2시간만 그자 하면은,
핑계라, 핑계. 2시간이 아니고 정확하게 알려줄게. 3시간.
3시간이라.
하루 3끼 먹는 것처럼 해주면 몸이 그래 건강해진단다. 아침, 점심, 저녁 밥 먹고 소화시킬.